안녕하세요. 연세아르미안 대표원장 김윤희입니다. 사람들마다 원하는 얼굴, 바라는 얼굴이 제각기 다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바라는 얼굴형이 있다면 어떤 얼굴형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건 바로 동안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표적인 동안 시술로 꼽히는 지방이식은 자가지방으로 얼굴에 볼륨감을 채워서 얼굴 라인을 정리해주는 시술입니다. 내 몸에 있던 지방을 빼서 얼굴에 이식하는 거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얼굴 지방이식 이후에 표정이 부자연스럽거나 과하게 많이 이식된 경우, 얼굴 라인이 울퉁불퉁해진 경우 등의 이유로 지방이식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준비한 지방이식 제거 주사 Q&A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 여러 가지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부터 확인해 볼까요? 지방이식 제거 주사로 기존 지방까지 빠지지 않나요? 화면을 보시면 지방이식 후 지방과 원래 지방은 유착된 형태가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식된 지방도 내 지방이기 때문에 전혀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아르미안 지방이식 제거 주사는 이식된 지방과 지방이식 과정 중에 생긴 유착 조직을 풀어주고 제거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주로는 이식된 지방이 제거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이식지방 제거 시술을 받은 후에도 재시술이 가능한가요? 네, 아큐스컬프나 스테로이드 주사 등 다양한 지방이식 제거 시술 이후에도 원하는 만큼 개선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아르미안 지방이식 제거 주사로 재시술이 가능합니다. 아르미안에서는 모든 시술 시에 스테로이드 젤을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부작용이 적습니다. 세 번째 질문 알아볼게요. 석회화가 진행된 지방에도 효과가 있나요? 지방 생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이식된 지방이 돌처럼 딱딱해지는 석회화가 진행된 경우에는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지방이식 제거 주사 시술이 가능한 경우는 지방이 말랑말랑하게 뭉쳐있거나 덩어리가 져 있는 경우, 섬유화가 진행된 경우 등이 해당되며 석회화 또는 제거 면적이 너무 넓지만 않다면 누구나 충분히 주사 시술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지방이식을 받은 경우에도 효과가 있을까요? 네, 효과 있습니다. 아르미안 지방이식 제거 주사에는 오래된 지방을 분해하는 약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10년 이상 지나 과생착이 상당히 진행되어 있는 경우에도 상태에 따라 충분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앞서 말했듯 석회화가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시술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지방이식 제거 주사 한 번만으로 효과가 나타날까요? 한 번으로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기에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보통 지방이식 제거 주사는 1, 2주 간격으로 5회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용량은 시술 부위가 100원짜리 동전 크기일 경우에 1회당 2에서 3cc 정도 주사되는데 필요한 용량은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술 후 붓기는 하루 정도 지속되는데 시술 당일에 냉찜질만 잘해주시면 좀 더 붓기가 빨리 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단 5분 만에 이식한 지방을 제거하는 지방이식 제거 주사에 대해 궁금했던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지방이식 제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연세아르미안 대표원장 김윤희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